자, 누가 앞에 저기, 자.
저렇게?
자, 그러면, 자.
오, 야, 나이스.
뭐야, 형이 안 가, 뭐해? 얼른 가. 얼른 가. 왜 안 가? <laughs> 왜 그런 거지? 뭐 걸렸어요? 야, 이거 가서 점프를 해야 되는데. 나 자기 점프를 해야 되는데.
못 찍었어. 어떻게 멋있게 찍었는데.
내 거 찍었어요?
찍긴 찍었는데 잘 못 찍은 것 같아.
원래 거기서 쭉 가가지고 거기서 점프 탁 계단을 탈출해야 돼.
처음으로 이리 왔거든.
그러니까 하려고 했는데 형님이 앞에. 아, 다시 한번 해볼까? 형아, 여기서 점프인데? 여기서 점프야. 자, 옆에도 오라 그래. 자, 아이고, 잠깐만. 잡아, 잡아.
우리가
자, 먼저 가시라 그래. 자, 가시죠. 예, 가세요, 먼저. 예, 고맙습니다. 돌릴 수 있겠어요? 앞바퀴 확 들고 쳐야 올려야 돼. <laughs> 자, 선수 대기. <laughs>
1번님, 2번님.
아,
쳐봤다가 저거 다 내려.
다 가야 돼. 안 가네. 자, 간다! 아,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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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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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laughs> 그거, 그래? 그거, 이따가, 그거, 뭐야, 거기 넣고, 그거 따로 그거 나한테 보내주면 안 돼?
원본으로.
응, 아니, 원본이든 상관없어. 그래, 올려, 그거 짧은 카톡 올려줘. 거기다가.
아, 지금 바로 올려드릴게요.
응, 그러면 내가 그거 다운 받아가지고 나도 쓰게.
이제 아예 만들자, 거기다가.
어.
자, 내려가자. 시간이 많이 갔어 또.
아시죠? 2시.
얼른 가야지.
지금 이제 내려가면 30분이면 다 가요.
가는 게 관성으로.